안녕하세요. 갬성냥이 나름 양 잘할 집사입니다. 자, 여러분, 탈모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집사들뿐 아니라 우리 고양이도 털뿜뿜의 시즌이 오고 있죠. 그야말로 공기 반, 털 반의 시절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왜 고양이는 봄, 가을에만 털갈이를 하는 걸까요? 봄철에는 겨울털이 빠지면서 여름털로 바뀌는 거라고 하고, 가을에는 이 털갈이와 함께 소위 FW 시즌 코트로 갈아입으려고 시동을 걸고 있는 거라고 해요. 이 시기에 빗질이 아주 중요한데요. 특히 장모종은 물론 단모종도 매일 빗질을 해줘야 한다고 합니다. 사람의 머리카락도 빗질을 안 하면 한꺼번에 꽤 많은 양이 빠지는 것처럼 고양이도 마찬가지라고 해요. 빗질 방법은 이 털이 누워있는 방향으로 빗질을 하는데요. 목에서 엉덩이, 그리고 등에서 배, 얼굴 순으로 빗겨주세요. 얼굴은 예민하니까 특히 조심해 주시고요. 자, 빗의 종류도 정말 다양한데요. 아이의 털과 피부, 또 취향에 따라서 적합한 빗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. 저희 아이는 털갈이 시즌에는 죽은 털 제거에 효과적인 shed 브러쉬를 쓰고요. 평상시에는 실리콘 빗과 가느다란 철핀이 총총 박혀있는 slicker 브러쉬를 쓰고 있어요. 실리콘 빗으로 먼저 정리를 하고 이 slicker 브러쉬로 한 번 더 빗어주면 좀 효과적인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머리통과 목 부분은 솔 브러쉬로 부드럽게 빗어주면 참 좋아해요. 집사의 빗질은 고양이의 그루밍을 도와주는 거라고 하는데요. 털이나 비듬 같은 것 제거하고 혈액순환 촉진에도 빗질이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그렇게 빗질을 열심히 해주다 보면 아이가 hairball 토하는 일도 줄어들 수 있겠죠. 또 당연한 얘기지만 이 털갈이 시즌에는 또 청소와 환기는 더더욱 신경 써서 또 철저히 해주시고요. 또 패브릭 제품은 조금 덜 사용하면 집사나 냥이의 호흡기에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자, 우리가 매일 머리를 빗고 손질하듯이 고양이들의 털 관리도 조금만 신경 써서 도와주세요. 근데 사실 털갈이 시즌의 털 뿜뿜은 집사의 숙명으로 받아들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해요. 왜냐면 우리 사랑하는 고양이들과 같이 산다는 건 털로 인한 조금의 불편함도 감수할 수 있다는 각오를 했다는 거니까요. 그럼 우리 집사님들도 고양이들도 효율적인 털 관리로 건강하고 즐거운 FW 시즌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나 공유하고 싶으신 내용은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요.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